알고 지옥 가지. 그래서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 제사장 여기 제사장이 있어요. 구약에 제사장이 있습니다. 제사장 사진이 있거든요. 여기에 보면은 여기 보면 이게 에봇 안에 있잖아요. 요, 요 위에 안에 보면 보석이 열두 개 있는데 안에 뭐냐면 또 보석이 두 개가 있어요. 우림과 둠밈이가 빛과 완전함이에요.
아멘.
빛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빛, 진리의 빛이에요.
아멘.
완전함이에요. 완전함으로 자기 마음이 변하지 않으면 반드시 넘어집니다.
아멘.
그래서 맨날 말하잖아요. 임재가 오면 뭐하고 환상이 보이면 뭐예요? 그게 니한테 생명을 주려면 네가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그 생명의 떡인 말씀 따라 살아야지.
아멘.
귀신 한 명도 못 쫓는 게 기독교인이에요? 예수님 귀신 쫓고 병자도 못 고치는 기독교인이에요? 가치관도 못 바꾸는데 기독교인이에요? 순종도 안 되는데 기독교인이면 가짜단 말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 앞에 와서 실족하지 마라. 구약에는 마음이가 그래서 여호와 앞에 죄를 교회 다니면서 이스라엘 왕들이 죄를 짓는 거야. 성막 앞에서. 그게 여러분의 모습이고 저의 모습이다.
아멘.
깨어나길 바랍니다.
아멘.